안녕하세요. 제일카마스타입니다. 무쏘EV의 킹스텝 듀얼모터 전동사이드스텝 장착했습니다. 어린이와 노약자를 위한 필수품입니다. 밝은 LED가 있어서 야간에도 안전 승하차 가능합니다. 작동 모습이 눈길을 끄는 드레스업 효과 있습니다. 평상시엔 들어가 있어서 운행에 지장을 주지 않습니다. 스텝당 2개의 모터가 있어서 더 강력하고 안정적입니다. 2013년부터 사이드 스텝만 전문적으로 만들어온 킹스텝입니다. 순수 국산으로 고장이 없고 AS도 쉽습니다. 안전운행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